드디어 10만전자 그리고 50만닉스 눈앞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국내 증시의 심리적 벽을 뚫기 직전까지 치솟으면서 지금이라도 따라붙어야 하나 투자자들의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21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전날 0.61% 내린 97,500원에 거래를 마쳤지만 장중 한때 99,900원까지 오르며 10만전자 돌파를 눈앞에 뒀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프리마켓에서 50만 2천원을 돌파한 데 이어 정규장에서도 장중 50만원에 거래되며 사상 처음 50만닉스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47만 9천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개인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이 집중됐습니다. 개인 순매도 금액은 약 2,290억 원. 반면 SK하이닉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순매도세로 돌아섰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합산 시가총액은 전날 기준 약 990조 원으로 장중 한때 사상 처음으로 1,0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참고로 두 종목의 주가는 지난달 이후 삼성전자 44.3%, SK하이닉스 89.4% 급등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여전히 두 기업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KB증권 김동원 연구원은 2028년까지 전 세계 AI 데이터센터 투자액이 1조 달러, 한화로 약 1,432조 원에 달할 것이라며 HBM 중심의 투자 확대로 단기간 D램 공급 증가가 어렵고 2026년에서 2027년 사이 D램 시장은 심각한 공급 부족에 직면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따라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의 실적 가시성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 valuation도 함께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KB증권은 내년 코스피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91조 원 늘어날 것으로 추정했는데 이 중 절반 이상인 55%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차지할 것으로 봤습니다. 삼성전자 28조 원, SK하이닉스 22조 원 증가 예상입니다. 김 연구원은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13만 원, SK하이닉스는 60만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JP모건도 비슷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번 메모리 슈퍼사이클은 2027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며 이전과 같은 경기 순환형이 아니라 AI 기반의 구조적 수요 증가에 따른 장기 성장 국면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코스피가 최근 강세를 이어가며 고점 부담이 커지고 있지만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상향되면서 valuation 부담은 크지 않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교보증권 김준우 연구원은 현재 코스피 PER은 11.2배, PBR은 1.25배 수준으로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연말까지는 상승세가 유지될 것이라며 특히 4분기까지는 반도체, 2차전지, AI 인프라 업종의 이익 개선 흐름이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10만전자 50만닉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국 증시의 심리적 상징선입니다.
AI와 반도체가 이끄는 새로운 사이클 속에서 이 두 거인의 발걸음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경제 뉴스와 투자 브리핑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